네, 이번에는 워크시트를 직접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들기를 눌러보시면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워크시트라는 아이콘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자, 제목 입력해 주신 뒤에 학년, 학기를 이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3학년 1학기 사회 국정의 2단원까지만 선택을 하고요. 저작권 같은 경우에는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자, 저는 아이스크림에 있는 평가지를 활용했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으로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HWP 파일을 포함해서 모든 평가지, 활동지 출력용으로 가지고 계시던 것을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옮겨주시면 바로 이렇게 썸네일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중에 선생님이 필요한 부분 페이지만 체크를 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고, 저는 지금 전체를 선택해서 시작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문제의 정답을 이제 주관식으로 넣는다고 가정할 때 여기 주관식 버튼이 있습니다. 자, 주관식을 눌러주시고 영역을 지정을 해주시면 바로 정답을 입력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정답 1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정답 1이 문제에 이 정답이 되는 문제를 하나 만든 거고요. 정답 2, 정답 3 해서 총 5개까지의 정답 예시를 넣을 수 있는데, 이 중에 학생이 하나만 쓰게 되면 정답 처리가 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답이 딱 정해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답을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자유서술을 하게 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서술형을 넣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영역을 지정을 해주시고요. 이 안내 메시지는 선생님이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장을 넣어주시면 이 빈칸 그 자체로 학생들이 자유서술을 할 수 있는데, 자칫 이 배경과 이 문제 입력칸이 같은 색이어서 학생들이 이게 입력하는 칸인지 못 알아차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배경을 선생님이 설정해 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확연하게 색깔이 티가 나기 때문에 학생들이 여기가 정답을 입력하는 칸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선읽기인데요. 선읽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먼저 만들어져 있는 양식이 있고, 아니면 선생님이 앞에가 4개 항목이다, 5개 항목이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선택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4와 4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역에 맞춰서 선생님이 이 부분들을 자유 형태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동이 된 뒤에는 왼쪽 한번 클릭, 오른쪽 한번 클릭 이런 식으로 정답 칸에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학생들도 마찬가지의 활동으로 이 정답을 입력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같은 형태의 자유서술형을 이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자, 서술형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다시 서술형을 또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컨트롤 C와 V, 이 복사 붙여넣기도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선생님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우스를 올려두시면 이렇게 Alt 1, 2, 3, 4 단축키도 지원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조금 더 빠르게 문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선택형 문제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객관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객관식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 라디오 버튼, 단일 선택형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일 선택형의 오디선다라면 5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제가 좀 화면을 확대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선생님이 영역을 정해 주시면 이 부분에 이렇게 동그라미 기능들이 생겨요. 버튼이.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 예를 들어서 정답이 3번인 문제다. 그러면 3번 위에 라디오 버튼에다가 클릭을 해주시면 이거 자체가 3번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론 얘는 여기에 있는 이 숫자를 눌러주시면 이 버튼 크기 자체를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문제 자체에 이 괄호 버튼이 남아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여기에다 입력하는 건지 이 버튼을 선택하는 건지 혼란을 겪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지우개 버튼을 통해서 영역을 정해주시면 그 부분이 하얀색으로 덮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더 명확하게 어디에다가 정답을 입력해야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드롭다운 방식, 이 Alt O죠. 드롭다운 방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선택을 했을 때 정답이 5번 문제다. 그러면 5번을 선택해서 주시면 되고요. 이건 그냥 미리 입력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무거나 다른 내용들을 네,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번인 보기가 답이 되는 문제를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위에 두 가지는 다 답이 딱 하나의 문제만 되는데 우리가 학생들이랑 문제를 풀 때 두 가지 고르시오, 모두 고르시오 같은 형태의 문제가 있죠. 자, 이럴 때는 복수 선택형을 선택해 주신 뒤에 보기가 5개인 것 해서 영역을 설정해 주시고 필요에 따라서 지금과 같이 위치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답이 4, 5번인 문제인 경우에는 4번과 5번을 체크를 해주시면 네, 4번과 5번이 정답이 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OX 참거짓 예 아니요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영역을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참을 클릭해 주시면 참이 정답이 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어서 텍스트와 이미지, 음원 파일과 유튜브 영상 컨텐츠를 학생들에게 이 평가지, 활동지에다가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텍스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텍스트 상자를 넣어주실 수 있는데, 그 미처 활동지에 추가되지 않은 텍스트 혹은 뭐 학생들한테 어디에다가 입력하세요와 같은 안내 멘트를 넣어주실 때 지금처럼 그 텍스트 박스를 넣어주실 수 있고요. 얘는 배경이 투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원래 활동지를 가리지 않고 텍스트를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우개는 설명드렸고요. 선 긋기는 뭐 밑줄을 치거나 하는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미지 삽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지고 계시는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크기를 조절해 주셔서 선생님이 필요하신 그 사진 파일, 그림 파일들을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듣기 평가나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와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하는 활동에서 음원 파일, 사운드를 넣어 주실 수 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넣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음원이 입력이 되고요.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선생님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다음 내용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와 같은 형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유튜브 영상인데요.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에 유튜브를 눌러주시면 유튜브 링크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 유튜브 필요한 유튜브 영상에서 공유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링크가 나오는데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주셔서 여기에다가 유튜브 링크 추가 눌러주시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최종적으로 완성이 다 되셨다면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대로 이 워크시트 내 보관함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공개를 했다면 단원에 맞는 라이브러리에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